안녕하세요, 정남입니다. 드디어 무한성 편 개봉까지 이 주 정도밖에 남지 않았습니다. 귀멸의 칼날엔 이 무한성 편 이전에 또 다른 극장판이 하나 나왔었는데요. 바로 무한열차 편으로 오늘은 어떻게 보면 이 무한성 편을 잊게 해줬다고도 볼 수 있는 극장판 무한열차의 주인공 렌고쿠 쿄쥬로의 의상을 동숲에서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어김없이 날먹을 해보도록 할 건데요. 이전 다른 귀살대원의 의상을 만들 때 탄지로의 의상을 수정해서 아주 손쉽게 만들어 봤었는데, 오늘은 아예 하오리의 무늬까지 없앤 의상을 가져와서 이 의상을 수정해 쿄쥬로의 의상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먼저 하오리의 색을 흰색으로 바꿔줄 건데요. 사실 이 렌고쿠의 의상은 일반적으로는 만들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다른 귀살대원들과 다르게 렌고쿠는 하오리를 입고 있지 않고 어깨에 망토처럼 걸치고 있는데요. 하지만 그런 모양의 의상은 동숲에서 만들기엔 제약이 너무 커서 오늘은 만약 렌고쿠가 하오리를 입었다면 어떤 모습일지 상상해서 의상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일단 렌고쿠의 망토는 중간 정도까지 주황색이 칠해져 있고 그 밑에 붉은색으로 화염이 일렁이는 무늬라 먼저 주황색으로 하오리 중간 정도까지 덮어주겠습니다. 이 주황색을 덮을 때 한 색으로 다 덮지 말고 어두운 주황색을 하나 더 만들어서 먼저 칠해놨던 묘사, 즉 옷주름과 그림자에 덮어서 주황색 부분에도 간단하게 묘사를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한쪽 팔에 칠했으면 반대팔은 복사를 해주면 되겠고요. 하오리의 주황색 부분을 다 끝냈으면 검은색 계열, 정확히는 귀살대원 복장색을 사용해서 하오리 윗부분이 찢어진 듯한 표현을 해주겠습니다. 렌고쿠의 의상을 자세히 보시면 망토 밑부분이 불꽃 모양처럼 되어 있는데요. 그래서 검은색 계열로 불꽃 같은 모양을 그려서 하오리 밑부분이 찢겨져 있고 그 틈 사이로 귀살대원 복장이 보이는 것처럼 표현을 해봤습니다. 당연히 저 부분에도 귀살대원 복장처럼 묘사를 해줘야겠죠. 아무튼 불꽃 모양처럼 하오리를 잘라내줬고 새로 생긴 검은색 부분에 전부 묘사를 해준다면 이런 느낌이 되겠습니다. 참고로 이 하오리 밑부분이 잘려있는 거라 팔 부분은 저렇게 그릴 필요가 없겠고요. 바로 붉은색을 하나 사용해서 렌고쿠 하오리의 불꽃 문양을 그려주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대충 그리면 생각보다 불꽃 모양처럼 보이지가 않기 때문에 옆에 마네킹을 잘 돌려보면서 앞뒷면이 잘 이어지게 렌고쿠를 생각하며 마음을 불태워주시면 되겠습니다. 아무튼 대충 윤곽을 잡아놨으면 밑에 부분을 불꽃색으로 전부 칠해주고요. 앞면과 뒷면에 불꽃을 전부 그려줬으면 팔 쪽에도 똑같이 그려주시면 되겠습니다. 전체적으로 불꽃을 칠해주면 어떻게 되냐, 이런 느낌이 되겠고요. 아무튼 하오리 부분을 다 그렸으면 이 하오리로 생기는 그림자를 진하게 칠해줘서 귀살대원 복장과 하오리를 잘 구분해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저는 지금 주황색을 마치 자로 잰 듯이 반듯하게 칠해줬지만 원래는 그라데이션이 있기 때문에 주황색과 흰색의 중간색을 만들어서 여기서부터는 흰색, 여기서부터는 주황색 이러지 않고 그래도 색이 좀 넘어간다는 느낌을 주도록 하겠습니다. 할 수만 있다면 이 넘어가는 부분에만 색을 세 개 정도 사용해서 정말 자연스럽게 만들어주고 싶지만 아차차 벌써 쓸 수 있는 색을 다 써버렸잖아. 그래서 묘사를 하는 데 썼던 회색 있죠? 이 색을 하나 바꿔버리고 벨트에 있는 색으로 뒤덮어서 색을 하나 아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색을 바꾼 다음 다시 덮어주고 색상 변경 도구로 다시 연하게 바꿔줬는데요. 벨트 색을 땡겨 써서 벨트가 약간 연해졌죠? 아무튼 이 새로 만든 색으로 하오리 끝자락을 어둡게 칠해줘서 하오리와 귀살대원 복장을 더 선명하게 구분해 주겠습니다. 이렇게 한 이유는 제가 색약이라 저 검은색이랑 불꽃 부분 구분을 잘 못하겠더라고요. 아무튼 하오리 끝자락에 어두운 색을 칠해줘서 억지로 진하게 칠했던 부분을 다시 연하게 바꿔줬고요. 마지막으로 그라데이션 부분만 살짝 만져주면 동숲에서 렌고쿠 쿄쥬로의 의상, 정확히는 렌고쿠의 의상이 아니라 약간 어레인지의 느낌이지만 아무튼 완성이 되겠습니다. 오늘은 동숲에서 무한성 편 이전의 극장판인 무한열차 편의 렌고쿠 의상을 어레인지해서 만들어 봤는데요. 렌고쿠는 또 짙은 눈썹이 특징이라 페이스 페인팅으로 눈썹까지 한번 그려봤고, 여러분들도 이 의상만 입으시면 동숲에서 마음을 불태우실 수 있겠습니다. 이렇게가 의상 공유 코드로 사용하실 분들은 참고하시길 바라고요. 오늘 의상이 좀 비슷했다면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으며 다들 안녕!